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거 갈 수 있나 이거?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
아이, 저희 저희 뭐 잘못한 거 없어요.
네, 잘못한 거 없는데.
밀어야겠네.
평당 이십만 원이니까 이십만 원인데
지금 이제 막 올라가고 있어요.
아, 저요? 얘가 또 얘가 내가 이빨이 좀
제가 지금 막 홍보하고 있어갖고.
거품이야.
<laughs> 순간.
나쁘지 않아.
보다가 바다가 보였어요. 아, 진짜요? 그냥 조지는 거예요. 유부남은 퐁퐁 퐁퐁남. 그렇게 해야 돼, 열심히.
당연한 거지.
그럼 이게. 당연 이게 당연한 거지.
그런 거예요?
자세지.
나는 결혼 안 할래.
좋은 남편 두셨네.
<laughs> 이 정도는 해야지.
어.
내가 준비해.
그럼.
또 선물은 나와?
어, 또 걱정해 주는 거 봐.
어, 또 선물 나오네.
걱정해 주는 거 봐.
그래야 약간 기름기가 없어지거든요.
어.
들어가.
저희는 이제 좀 이제 자고 내일 저희는 이제 취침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기상 알려주십시오. 네. 됐습니다. 예, 주무십시오.
나 나도 헷갈린다.
아니 아까 아니.
아, 여기 큰 형님 사이트. 아, 형님 저 분량 좀 하려고 좀 조금 찍겠습니다, 형님.
야, 모자 좀 써야 되는 거
아, 모자이크 얼굴에 해드 그거 전 전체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내복 내복 때문에 전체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텐트가 뭐죠, 형님? 이거?
십육 피트.
십육 피트 면 텐트.
면 텐트.
어, 밀리터리 막사 느낌.
아, 이거 펜도 찍어줘라.
아, 예. 아. 아, 여기에 이제 난방 세팅은 파세코, 이게 뭐죠? 파세코.
이거 파세코 아닌데?
파세코야. 내 거야.
오, 도통이
아, 아, 형님. 일제.
야, 왜 오늘 삼일절.
아, 삼, 아, 파이, 아, 예.
삼일절.
파세코, 국산 파세코 이십칠. 어, 오늘, 오늘 일단은 잘 주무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해서.
파세코. 아, 네,
네, 뻘팅, 뻘탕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예, 주무십시오. 어떻게 주무셨어요? 여기 세팅 어떻게 하신 거예요? 구경해도 돼요? 아, 진짜? 아, 이렇게 통으로
무릎, 무릎 굽히고 주무시는 거예요?
키가 조금만 해서 어. <laughs> 무시동 히터로.
어, 일어났어? <laughs> 잘 잤어? 어, 얼굴 안 나옵니다. <laughs> 일어났습니까? 안 추우셨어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따뜻하게 저도, 저도 차박해가지고 잘 잤습니다. 좀 더 주무십시오. 예. 이거 다 준비해 오신 거예요? 어? 잘 먹겠습니다. 와, 김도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야, 김 좀 드려. 김 좀 또 올려서 짭짤하게 먹어야 또 제맛이지.
어우, 야. 와. 너, 너 샤워실에서 이거 만들었구나? <laughs> 너, 너 샤워실에서 이거 만들었어. <laughs> 샤워하면서. 아, 퀄리티가 다르잖아요. 다, 역시 다르.
아, 아, 괜찮습니다. 예.
어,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창이 옵션이라고 이거? 네. 하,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네. 캠나가 다 내렸어요, 일일이. 망치로 빻아가지고.
어, 이제 내 다시 온다, 야.
네.
얘가 깔쌈하네, 얘가.
아, 오늘 무견적. 무견적, 무견적. 어, 또 뭐, 뭐 하세요? 아, 떨어졌어? 벌써부터 시작, 가기 전부터 견적. <laughs> 코로나서. 아니, 오늘 같이 가시잖아요. 같이 가죠. 네. 무, 무견적 오늘. 네. <laughs>
무견적으로.
네, 무견적.
Escape this time with me. We could run away and watch the stars dance round the moon. Fall asleep to the sounds that we sing. With you right by my side, it's such a sweet life. Escape this time with me. Mm, escape this time with me. Mm, nowhere else to be. Mm, escape this time with me.
Escape this time with me. Mm, escape this time with me. Mm, nowhere else to be. Mm, escape this time with me.